반갑습니다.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아, 지난 주간에는 어, 성탄절도 끼어 있었고 또 이 부 행사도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예, 바쁜 주간을 보냈습니다. 아, 성탄절 칸타타도 했고요. 그래서 어, 오늘 영상 이후에는 어, 성탄절 칸타타 한 것도 어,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과 좀 나눌 것은 이제 지휘의 본격적인 타법에 대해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지휘의 타법이라는 것은 결국 어, 지휘의 도형의 움직임의 전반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지휘의 도형의 완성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타법을 에, 잘 이제 숙달하고 숙련하고 어, 연습이 된다면 어, 어느 정도의 지휘는 이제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휘의 타법 중에 에, 몇 가지가 있는데 아, 예를 들어 보면 뭐 에스프레시보 타법, 그 다음에 뭐 스타카토 타법, 마르카토 타법, 테뉴토 타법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에스프레시보 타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에스프레시보라는 뜻은 어, 표현이 풍부한, 어, 표정이 제대로 들어간 어, 그런 뜻이에요. 어, 그러면 이거와 반대되는 또 용어가 있겠죠. 앞에다 non을 붙여서 non espressivo 타법 이렇게 되는 겁니다. 먼저 그러면 non espressivo 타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정과 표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espressivo라고 하는데 non자가 붙었으니까 그와 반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이 표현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 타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휘의 탑, 지휘를 하면서 감정선이 없는 그냥 어, 어떻게 보면 리듬과 박자의 개념을 정확하게 집중할 수 있는 타법일 수도 있어요. 어, 이러한 타법이 실질적으로는 아주 자주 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non espressivo 타법은 거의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어, 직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어, 이 선의 움직임이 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어, 작고 음, 그리고 팔뚝, 팔뚝의 힘이 빠진 상태예요. 거의 손목을 가지고도 어, 움직이면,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거의 감정이 에, 없이 직선으로 이루어지는 타법을 어, non 어, espressivo 타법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어요. 주로 손목 위주로 어, 타법을 구상하게 됩니다. 이 타법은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대신에 리듬과 박자가 명확하게 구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도 이 non espressivo 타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둘째로 espressivo 타법은 그와 반대니까 표현, 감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 타법의 도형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non espressivo 타법, 레가토 타법이라고도 어, 하게 되죠. 그래서 거의 어, 지휘 도형이 부드럽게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espressivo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다면 너 저, 저기 espressivo 타법은 곡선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모든 선이, 지휘선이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게 espressivo 타법이다. 즉 매끄럽고 물 흐르듯이 이제 지휘 타법이 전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결국 어, 지휘를 할 때 espressivo 타법은 지휘를 움직일 때 어떤 저항, 어떤 지휘 움직임의 저항이 있죠. 이 저항이 예, 많이 느껴지는 어떤 어, 타법을 구상한다고 생각하고 이미지를 그렇게 그리시면 돼요. 뭔가 저항, 바람의 저항, 뭔 저항이 있으면 이게 늦게 따라오죠. 이렇게 늦게 따라와요. 이런 식으로 곡선이 편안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표현과 감정이 풍부하기 때문에 음, 곡선 위주로 가는데, 예, 특히 에, 템포가 느린 레가토 타법에서는 어, 그 감정을 에, 더욱더 표현하기 위해서 옆으로 펼쳐지는 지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레가토 타법이 부드러운 타법이긴 하지만 템포에 비해서 보다 더 옆으로 어, 확장을 시켜서 어, 어, 지휘 도형을 완성시킨다. 아, 이게 에, 레가토, 어, 레가토 타법, espressivo 타법인데, 이러다 보면 너무 느린 곡은 타점이, 지휘의 타점이 불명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끔 손목치기를, 손목치기를 해서 그것을 보완해 줄 수도 있는 형태가 espressivo 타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지휘 타법 중에서 에스프레시보 타법 그리고 논 에스프레시보 타법을 여러분들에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 타법을 한번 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음, 감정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부드러울 때와 그렇지 않을 때에 한번 차이를 어, 두어가면서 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번 주에 올려질, 올려진 영상은 강림포, 어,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직전에 어, 성탄절 칸타타의 마지막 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곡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성탄절 칸타타 네 곡을 <clears throat> 이렇게 짰는데 제일 먼저 선택한 곡이 이 곡이에요. 아, 그리고 나서 앞에 세 곡을 붙여가지고 칸타타로 엮었는데 에, 저도 몰라요. 왜 이 곡을 선택을 했는지. 근데 제가 아, 성탄절 칸타타를 연주하기 바로 전날 밤에 에, 환상을 에, 잘, 잘 때가 아니라 아, 잠자러 들어가서 누워서 눈을 감고 있는데 에, 잠이 안 오고 환상이 나한테 에, 이렇게 보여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 저는 왜 이 곡을 먼저 선택했는지 그때 깨달았어요. 이 곡은 성탄절에 관련된 곡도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아닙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뭐 해가지고 결국은 예수님께서 오신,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담은 그런 곡이에요. 그래서 어, 결국 이 땅에서 어, 다 이루시고 어, 부활하셔서 어, 이제 다시 올라가셨을 때 남겨진 몫이 있었죠. 그 남겨진 몫은 제자들과 또 결국 이방인들, 우리들에게 남겨진 몫입니다. 그게 세상 끝날까지 끝까지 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였죠. 결국 이 곡이 그 곡이었더라고요. 그때 잠자기 전에 환상으로 보였던 것이 검은 암흑 속에서 빌딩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빌딩이 그림자처럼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에, 보여졌고, 그 속에서 빛이 밝혀졌는데 그 빛이 하얀 빛이 아니었어요. 빨간 빛이 이렇게 내 눈 속으로 들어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아, 이런 의미로 나한테 또 어, 깨달음을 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찬양대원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 어떤 곡인지 같이 한번 감상하시면서 음, 성탄절의 어떤 분위기를 지났지만은 조금 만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편집을 올려드리고 이어서 바로 성탄절날 칸타타 연주를 한 곡을 후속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빛으로 인도하신 주 우리에게 독생자 보내주셨네. 주여 볼 수 있도록 거룩한 곳에 믿음의 백성 인도하소서.